<laughs> 안녕하세요. 여기는 장흥군 내 바닷가에 있는 소등도 앞에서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내용은 매매계약서 작성 시 기본적인 확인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최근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부동산 거래가 활발하지 않은 통에 누군가는 내 집 마련에 적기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부동산 매매 계약서 작성 시 기본 확인사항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계약 당사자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. 매도인과 사고자 하는 매수인이 직접 만나서 계약을 하게 될 때는 먼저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라고 해가지고 옛날에 등기부 등본이라고 했거든요. 이거를 발급을 받아야 되는데 계약 전에 이미 물건을 알아볼 때 등기부 등본을 떼서 여러모로 다 알아보고 권리관계들도 확인을 하셨겠지만 계약 당일날 바로 직전에 등기부 등본을 떼어보는 것이 옳은 방법입니다. 그 사이 하루 사이에 아니면 오전 오후 그 중간 사이에 무슨 권리관계의 변동이 있을지 모르니까요. 그래서 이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등기부 등본을 발급하는 데에는 계약서 바로 쓰기 직전에, 그러니까 이제 중개사무소에 가게 되면 중개하는 중개인이 중개인에게 부탁하면 거기에 바로 발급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발급받아서 확인하시면 되고요. 일단 그 다음에 매도인이 실제 등기부 등본상 장부상에 매도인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럼 매도인은 주민등록증을 지참하게 되는데 이때 주민등록증 위조가 될 수 있어요. 이건 역시 정부 24시 홈페이지라든지 전화 1381로 하게 되면 위조, 유변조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. 반드시 꼭 확인해 보시고요. 주민등록증이 아니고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오신 분이 계시는데 그럴 경우에는 경찰청 민원 24시 홈페이지에 확인하시면 됩니다. 간혹 또 대리인이 계약서를 작성하러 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는 대리인일 때는 매도인의 위임장과 도장, 인감증명서, 도장이 일치하는지 확인해야 되고요. 또 매도인하고 대리인이 동시에 신분증을 가지고 오는지 확인해야 됩니다. 거기에 추가로 매도인과 직접 통화를 하여서 매도 의향의 진위를 파악하시는 게 좋습니다.
그렇게 해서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시면 되는데요. 계약서의 내용에 들어갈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차츰 좀 나아지는 영상, 좋아지는 영상, 고치고 바꿀 수 있으면 바꾸고 고쳐서 새롭고 깨끗하고 좀 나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빠.